일이라 생각하고.
2016년도까지만 공개가 돼서 문제가.
안녕하세요. 평생학습 매니저 김은숙입니다. 우리 집은 버섯농장 버섯종균기능사 자격반 직업교육에 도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영월 평생학습은 다양한 형태의 사회참여가 가능하도록 은퇴세대 직업교육 과정을 상하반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반기는 국가자격 버섯종균기능사 필기시험으로 종균 제조와 버섯 재배 이론과 실습으로 진행됩니다. 2023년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하는 정기기능사 시험 일정에 대하여는 강사님이 수업 시간에 자세히 안내드릴 예정이고, 오늘부터 9월 16일까지 총 5회로 진행되는 교육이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참석해 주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더불어 그 직업교육 중에 저희 스마트폰 쇼호스트 중급 과정이 지금 수요일 오후 저녁으로 신청 접수 중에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평생학습 홈페이지나 아니면 여기 앞에 매니저 선생님이 계시거든요. 그분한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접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버섯의 식품 약리적 기능과 버섯 재배 제조법 등의 강의로 유명하신 권경순 도시농업 전문가 강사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너무 반갑습니다. 예, 다시 뵙게 돼서 모두 건강하신 모습이라서 너무 반갑습니다. 예, 제가 이번에는 버섯, 지난번에는 그냥 버섯 재배 체험이었고요. 이번에는 버섯 종균기능사 국가자격증의 과정인데요. 예, 다 5회 과정인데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는 5회에서 국가시험 합격할 수 있겠냐? 예, 합격할 수 있습니다. 예, 제가 드리는 이 문제집은요. 예, 여러분이 구입하신 문제집은 보통 아마 시중에 서점에 가시면요, 있는 책들은 2016년도까지만 문제가 공개됐기 때문에 그거까지밖에 없어요. 아니면 여기저기서 끌어온 문제고요. 예, 저는 매년 시험장에 가서 문제를 암기해서 제가 복원한 거예요. 예, 다른 사람들이 한 게 아니고, 예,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문제고요. 그리고 문제는 시험에 나오는 거는 항상 최근에 게 나옵니다. 예, 19년도, 20년도, 21년도. 예, 그래서 문제집은 여러분이 이제 보기 너무 양이 많다 이러시면요, 한 2017년도부터 보시면 돼요. 예, 2017년도부터 보시고요. 그리고 해마다 제가 문제를 드릴 겁니다. 예, 문제를 오늘 드렸잖아요. 오늘은 아마 주요 문제만 뽑은 것 제가 드렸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수업 진행이라든지 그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버섯 종균 기능사는 처음 들어보는 분이 많으실 거예요. 예전에는 종자기능사 안에 버섯 종균이 일부분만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아마 1988년인가 그때부터 98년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때부터 종자기능사가 따로 나온 거예요. 버섯 종균기능사가 따로 나와가지고 매년 1년에 한 번씩 시험 있다가 16년도에는 2번, 17년도에는 3번, 19년도에는 4번, 지금은 이제 4번 있습니다. 이 말은 이 나라에서 버섯 종균기능사를 많이 육성하려는 의미예요. 지금까지 예전에는 우리가 버섯이라 하면 일본이라든지 중국에서 버섯 종균을 수입하거나 아마 배지도 수입하고 이런 게 많았을 거예요. 그래서 문제도 많고 또 로얄티도 나가고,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종균을 품종도 개발하고 종균도 자체에서 많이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버섯 종균 기능사를 많이 양성하려고 해요. 그래서 시험 문제가 그다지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은데 아마 용어도 처음에는 낯설지만 한두 번 정도 들어보면요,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드린 문제는요, 제가 설명도 조금 이따 해드리지만 거기에 문제에 해설까지 붙여놨기 때문에 첫 시간이라서 문제를 혼자서 공부할 수 있게 제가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버섯 종균기능사가 어떤 일을 하느냐 하면요, 버섯 재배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버섯 원균을 배양하고 정식하는 이런 일들은 아무나 못하고요. 버섯 종균기능사 자격증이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좋은 버섯 원균을 배양해서 정식해서 버섯 재배 농가에 우량 종균을 공급하는 일을 하는 것이 바로 버섯 종균기능사 일입니다. 예, 버섯 종균기능사는요, 국가 자격증이거든요. 국가기술 자격증인데, 자, 이 자격증을 따면은 젊은 분들은요, 구급 농업 공무원 시험을 칠 때 3% 이상의 가산점이 적용되고요. 또 버섯 재배한다든지 버섯 종균 업체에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버섯 업체라든지 버섯 종균 업체는요, 젊은 분보다는 한 50대, 뭐 60대 분들도 많이 취업을 해요. 예, 그런 분들이 좀 오래 계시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분들을 선호합니다. 그리고 또 버섯 종균 기능사 자격증이 있으면 귀농을 했을 때, 버섯으로 귀농을 했을 때 아마 굉장한 지원을 받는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버섯 종균기능사 있으면은 지원이라는 것은 그냥 주는 거예요. 뭐 대출이 아니고 아마 뭐 1억 이렇게 주고요. 예, 산업기사, 버섯 산업기사가 있으면 제가 알기로는 뭐 4억을 준다고, 제가 이제 버섯 재배하는 분들을 많이 강의하는데 버섯 재배한 지 5년 지나고 10년 지났는데 아, 자격증이 없으니까 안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한테 오시는 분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왜 따느냐고 물어보면 아, 이제 좀 지원을 많이 받으려고, 예, 그런 말도 많이 하십니다. 예, 그래서 버섯 종균 기능사가요, 다른 농업의 품목 중에서 제일 좀 따기도 쉽지만, 예, 지원을 많이 받는다는 거, 혜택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러면서 시험은, 예, 그다지 어렵지 않은데, 물론 시험 합격률은 필기는 아마 한 50%고요. 예, 실기는 70, 80%인데요. 근데 제가 가르친 분들은 거의 필기는 제가 이제 직업학교 수업을 하면 한 100명 이렇게 모아놓고 하거든요. 예, 그러면 한 5명 정도밖에 안 떨어져요. 실기는 거의 100% 합격합니다. 왜냐하면 실기는 제가 시험장하고 똑같이 하거든요. 시험장보다 더 하지도 않고 덜 하지도 않고 더 많이 배워도 헷갈리기 때문에 시험에 나온 것만 똑같이 하고요. 이번에도 시험 쳤는데 올해도 한 명도 지금까지 떨어진 사람 없습니다. 예, 그게 제 이제 자부심이고요. 예, 필기도 제가, 예, 딱 이게 시험에 나오는 문제들을 제가 암기해서 하기 때문에 수업 중에도 너무 이야기를 많이 하면 헷갈려요. 그래서 저는 시험에 나오는 것만 언급을 합니다. 우리는 어차피 기능사 시험을 합격하려고 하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필기 60점을 맞고요. 그 다음에 실기 60점을 맞으면은, 예, 합격이란 이제 통지서가 날아와서 버섯 종균기능사 자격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고요. 예, 또 공부하다 보면 굉장히 재밌어요. 버섯이 의외로 굉장히 재밌습니다. 예, 그래서 또 우리가 나이 드신 분들도 하시면요, 이렇게 내가 이 공부를 열심히 할 줄 몰랐다. 그리고 공부하면서 젊어지는 기분이 들었다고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많이 하시라고 이제 제가 많이 응원을 하고요. 또 이걸 저를 알면은 이거를 하고 난 뒤에 또 다른 과목도 또 저한테 오십니다. 예, 제가 농업 쪽으로 이제 강의를 하는 편인데, 저는 주로 자격증 위주로 해요. 근데 자격증도 민간 자격증은 필요 없습니다. 그죠? 예, 국가기술 자격증이 좋아요. 예, 민간 자격증은 딸 때는 쉽지만 또 딸 때 뭡니까? 돈도 많이 들잖아요. 국가 자격증은 그냥 접수비만 아마 19,000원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아, 14,000원인가? 예, 그럴 겁니다. 14,500원 정도. 예, 그렇게 하고요. 그리고 이 시험은 국가 자격증이기 때문에 우선 산업인력공단에서 하니까요. 큐넷에 회원가입을 해두셔야 돼요.
예, 큐넷 들어가셔가지고요. 컴퓨터를 하는 것보다 휴대폰으로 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사진 업로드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와 있는 동안 좀 안 되시는 분은요, 예, 저랑 같이 저한테 좀 말씀하셔가지고, 예, 제가 같이 가입하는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험 접수 첫날에 오전 10시에 접수를 시작하는데 그때 바로 땡 하자마자 접수하셔야 돼요. 자리가 없습니다. 자리가 없어가지고 접수를 못해서 시험 못 보신 분이 지난번에 있었거든요. 예, 그리고 나한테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시험 못 보면 너무나 억울하잖아, 그죠? 예, 그래서 미리 회원가입을 해두었다가, 예, 접수 첫날 오전 10시에, 예, 신청을 하시고요. 그리고 시험은, 필기시험은 어딜 가나 똑같기 때문에 그냥 집 근처에 있는 데서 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는 원주시나 뭐 아마 그럴 거예요. 국가시험 치는 데가 정해져 있을 겁니다. 예, 그런 곳에 접수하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난 뒤에 시험을 보러 가시면 됩니다. 자, 5회는 적은 것 같지만 5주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집에서 그 필기책 사셨잖아요. 예, 공부도 좀 하시고, 그리고 여기 왔을 때 제가 새로운 문제를 드리면 공부하시고 이러면 사실은 충분합니다. 예, 지겨울 정도로 충분해요. 예, 접수하고 난 뒤에 기간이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1년에 4회인데 이번에 마지막 시험이에요. 원래. 예, 8월 28일부터 시험 접수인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8월 28일 아침 10시에 바로 하셔야 돼요. 제가 다음 주에 미리 말씀해 드리는데요. 8월 25일 정도에 사전 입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그러면 미리 시험 친다고 이렇게 접수를 해놓으면요, 당일날 좀 시간이 절약됩니다. 예, 그리고 난 뒤에 시험 필기는요, 9월 19일부터 24일, 예, 본인이 신청한 날에 시험을 보시면 됩니다. 60문제 중에서 36개 이상 맞으면 되거든요. 반이랑 반 맞추고 6개 더 맞추면 되죠. 예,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실기는요, 예, 필기를 합격하시고 난 뒤에 실기 접수는 10월 16일부터 하고요. 예, 시험은 11월 18일인데, 실기는 만약에 특강을 제가 하게 되면은, 예, 하고요. 못하게 되면은 제가 유튜브에 제가 이제 영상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예, 그거 나중에 보시면 됩니다. 예, 아니면은 필기 합격하시고 난 뒤에 저한테 네이버 카페에, 예, 뭐 말씀하시거나 합격했습니다. 실기 어떡할까요? 이렇게 하시잖아요. 예, 그러면 제가 따로 밴드에 또 실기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다 찍었는데 상세하게 찍어놓은 게 있어요. 밴드에는 상세하게 못 올려놓고 제가 밴드에는 조금 조금씩 올려놓고요. 제가 말씀 다시 드리면 유튜브에는 조금 조금씩 올려놨고요. 밴드에는 제가 초대한 사람만 들어오기 때문에 상세하게 올려놨습니다. 예, 그러면 그걸 보시고도 충분히 합격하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실기는 시험 그대로 하기 때문에 한 번만 제한테 들어도 거의 지금까지는 떨어진 사람이 없었습니다. 자, 제가 강의를 어떻게 이제 5회차를 시험 합격이 중요하잖아요. 예, 그래서 자, 처음 오늘은 시험이랑 소개하고요. 제가 오늘 나눠드린 주요 문제 95문제, 94문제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2회차에는 2019년도 기출문제 할 거고요. 그 다음 3회차에는 2020년도, 4회차에는 2020년도와 2021년도, 그리고 마지막 5회차에는 22년도와 23년도 최근 문제를 할 겁니다. 사실은 이 문제만 해도 오늘부터 제가 수업하는 문제만 해도 합격하실 수 있어요. 안 까먹으면. 예, 문제는 잘 잊는다, 잊어먹는 게 문제죠. 예, 근데 수업을 듣다 보면 제가 똑같은 걸 계속 반복하기 때문에 집에 가서 처음에 공부 안 하셔도요. 예, 계속 듣다 보면은 좀 일이 바뀐다 그러죠. 예, 그래서 반복이 되기 때문에 거의 뭐 괜찮습니다. 제가